요즘 에스엔에스만 켜면 라쿤이나 미어캣, 심지어 사막여우랑 같이 찍은 사진들 정말 많이 보이죠? 이렇게 특별한 동물이랑 직접 교감하면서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곳, 바로 동물체험 카페가 정말 인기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우리가 보는 이 즐거운 모습이 과연 전부일까요? 최근에 나온 한 실태조사 보고서가 있는데 우리가 전혀 몰랐던 동물 카페의 어두운 속사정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바로 이 사진이 그 보고서가 말하는 현실입니다. 에스엔에스에서 보던 그런 화사한 조명 아래가 아니죠. 차갑고 텅 빈 타일 바닥에 그냥 무기력하게 누워있는 암사자의 모습. 정말이지, 이 귀여운 공간들 뒤에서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자, 그럼 제일 먼저 가장 중요한 문제부터 짚어봐야겠죠? 과연 그곳에 있는 동물들은 괜찮은 걸까요? 동물복지 실태, 지금부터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보고서를 보니까 정말 충격적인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는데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이거예요. 미어캣, 원래 무리지어 사는 동물인 거 아시죠? 그런데 이렇게 혼자 덩그러니 이런 식으로 키우는 곳이 너무 많았다는 겁니다. 이건 동물한테는 뭐 엄청난 고문이나 다름없죠. 근데 더 황당한 건 뭔지 아세요? 자연에선 진짜 절대 만날 일이 없는 애들을 한데 몰아넣는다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서로 먹고 먹히는 관계, 그러니까 포식자랑 피식자를 같은 공간에 둔다니까요. 이게 말이 되나요? 당연히 좁은 공간에서 먹이 가지고 또 쉴 자리 가지고 계속 싸울 수밖에 없는 거죠. 사육 환경 자체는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그냥 차가운 콘크리트 바닥이었어요. 동물들 습성 같은 건 전혀 고려를 안 한 거죠. 숨을 데도 없고 어디 올라갈 데도 없고 땅 팔 것도 없고 그냥 텅 빈 공간에 가둬놓은 거예요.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방에 갇혔다고 생각하면 정말 끔찍하죠. 전문가들이 말하는 행동 풍부화 시절 이런 건 뭐 거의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정리해 볼게요. 숨을 곳은 없죠. 바닥은 딱딱한 콘크리트? 아니면 철망이죠. 동물들은 스트레스 받아서 계속 똑같은 행동만 반복하는 이른바 정형 행동까지 보이는 거예요. 수의사 관리가 제대로 될 리도 없고요. 근데 진짜 최악은 동물들이 좀 쉬고 싶어도 쉴 수가 없다는 겁니다. 계속 끊임없이 사람들이 와서 만지니까요. 자, 근데 문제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게 단순히 동물만 불쌍한 얘기가 아니더라고요. 이런 엉망인 환경이 결국엔 거기에 가는 우리, 바로 사람들한테까지 아주 직접적인 위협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인수 공통 감염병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동물한테서 사람한테 옮는 병이거든요. 근데 동물 카페에 있는 동물들, 특히 파충류나 원숭이 같은 애들이 살모넬라균, 심지어는 진짜 치명적인 헤르페스 B 바이러스 같은 온갖 병균을 옮길 수 있는 매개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이번 조사에 참여한 전문가의 말은 더 무섭습니다. 서울대 수의대의 황철영 교수님은 사진만 보고도 이거 사람한테 옮을 수 있는 피부병 같다. 당장 격리해서 진단해야 한다. 고 아주 강하게 경고를 했어요.
그리고 진짜 충격적인 숫자가 하나 있는데요. 잘 들어보세요. 보고서를 보면 우리가 동물 카페 가서 귀엽다고 만지는 거북이 있죠. 그 거북이의 무려 팔십오 퍼센트, 그리고 뱀의 구십이 퍼센트가 몸에 살모넬라균을 그냥 가지고 있대요. 거의 대부분이 그렇다는 거잖아요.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 아닙니까?
상황이 이런데도 안전관리는요? 와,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엉망이었어요. 어떤 조사를 보니까 조사한 십 곳 전부 동물하고 사람 사이에 기본적인 안전 펜스조차 없는 거예요. 게다가 십 곳 중에 팔 곳은 동물을 만지는 곳이랑 우리가 음료수 마시는 곳이 구분도 안 돼 있었어요. 이건 뭐 병균 옮겨가라고 그냥 판을 깔아준 거나 마찬가지죠.
아니, 상식적으로 이렇게 위험한 곳들이 어떻게 그냥 영업을 하고 있는 걸까요? 대체 왜 이런 일이 가능한 거죠? 그 이유를 파고 들어가 보니까 아, 우리나라 법에 아주 결정적인 구멍이 있더라고요.
핵심은 바로 등록제냐 허가제냐 이 차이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등록제예요. 이게 뭐냐면 그냥 서류 몇 개 내고 저 장사할게요 신고만 하면 끝이라는 겁니다. 가게를 열기 전에 동물들 환경이 괜찮은지 사람들한테 안전한지 아무도 확인을 안 해요. 근데 해외 선진국들은 대부분 허가제거든요. 이건 까다로운 기준을 다 통과해야만 허가를 내주는 방식이죠. 시작부터 다른 겁니다.
결국 이 허술한 등록제라는 구멍 때문에 아무 준비도 안 된 곳들이 우후죽순 생겨날 수 있었던 거예요. 이건 뭐 처음부터 동물과 사람 모두를 위험하게 만드는 그런 구조적인 문제라고 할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해결책은 없는 걸까요? 아니요, 있습니다. 다행히도 이미 다른 나라에서는 잘 쓰고 있는 좋은 방법이 있어요. 바로 글로벌 스탠다드를 따르는 거죠. 유럽이나 영국, 미국 같은 곳을 보면요. 이 허가제로 동물 시설을 아주 깐깐하게 관리해요. 일단 가게 문 열기 전에 무조건 현장 실사부터 나가고요. 사육장 크기는 얼마 이상, 환경은 어떻게 꾸며라, 이런 법적 기준을 다 맞춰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중요한데 사람들이 동물을 함부로 만지지 못하게 직접 접촉을 엄격하게 제한하고요. 먹이 주기 같은 것도 아무나 막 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관리 감독 아래서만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자, 오늘 이 이야기들을 쭉 들어보시니 어떠세요? 결국 우리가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질문은 딱 하나인 것 같습니다. 내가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그 예쁜 사진 한 장, 그 한 장을 위해서 어쩌면 동물들은 말 못할 고통을 겪고 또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위험에 노출되고 있는 건 아닐까요? 그 사진 한 장의 진짜 대가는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깊이 생각해봐야 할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